용인특례시 처인구보건소는 지난 3일 용인예술과학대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휴머노이드 아기돌봄 체험을 실시했습니다. 휴머노이드 아기돌봄 체험은 결혼, 임신, 출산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개선하고자 도입한 대학생 대상 인식 개선 프로그램입니다.
아직 결혼을 하지 않은 우리 청년들이 결혼과 출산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생각하게끔 휴머노이드 아기 돌봄 체험 서비스를 전국 최초로 용인특례시가 시작을 했습니다.
이날 체험은 임신, 출산 인식 개선을 위한 양육 지식 이론 수업 뒤 아기 인형을 가지고 기초 실습을 진행했습니다. 실습 종료 후 학생들은 24시간 동안 센서 반응형 로봇 인형을 집에 가져가 우유 먹이기, 기저귀 갈기 등 아기 돌봄을 체험합니다. 학생들은 막연하게 생각했던 출산과 육아에 대해 좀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처음 아기를 안아봤는데 많이 신기했고 계속 안다 보니까 안정감도 생기고 친밀감도 많이 생겼어요.
제가 원래는 아이를 키워야겠다는 생각이 잘 들지 않았었는데 오늘 수업을 통해서 아이를 키워봐도 뭔가 거기서 얻는 행복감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는 대학 교수 등 지역사회 전문가와 협력해 휴머노이드 아기돌봄 체험의 실효성을 검증할 계획입니다.